오늘은 우면산 등산 코스를 가려고 합니다. 300m가 채 되지 않는 297m로 되어 있는데 높이가 얕아 가지고 소망탑에 올라가면은 서울 시내 전경이 다 보입니다. 아무쪼록 빨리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늘어나지 않고 종결되기를 기원하면서 3시간을 걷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헬스장에서 15,000보를 걸었으니까 2시간 동안 오늘 우면산을 종주를 하게 되면은 아마 35,000 내지 4만 보를 걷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최고다! 최고! 우와!
여기서부터는 이 소나무 군락지라고 그래서 소나무 아주 밭이에요. 한여름철에는 너무 시원해 가지고 이쪽에서 돗자리를 깔고 자는 사람이 많아요. 여기서부터 지금 서초 약수터에서 올라왔는데 왼쪽으로 올라가면은 둘레길 양재 수민숲 쪽으로 가는 거고, 또 오른쪽으로 막바로 질러가면은 서울 둘레길 사당역 출발지입니다. 제 서울 둘레길 4길 4-2길 그쪽으로 지금 가는 겁니다. 눈화 육교도 현재는 물이 없는데 우기가 되면은 여기에 콜콜콜 폭포수처럼 내려옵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난 2011년 10년부터 2년 동안 이 공사를 했는데, 여기가 그 국립국악원 위인데 저수탱크를 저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곳곳에 이런 그 골을 파서 그 지난번에 그 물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물을 한꺼번에 내려보내는 게 아니고 분산해서 이렇게 골짜기마다 분산해 가지고 해서 사고를 예방하는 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팔각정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거의 등산하는 사람들은 요 팔각정에서 항상 쉬고 가는데 여기 팔각정이 보입니다. 대부분들 도시락 싸온 사람들은 요 팔각정에서 점심을 먹고 또 내려가기도 하죠. 물이 맑고 깨끗해. 물 한 잔 먹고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오늘 덕분에 3만보 이상 걸었습니다. 아침에 15,000보 운동하면서 걷고 또 우면산에서 15,000보 정도 걸었습니다. 덕분에 운동 잘했습니다. 찐빵할배 화이팅!
사랑합니다.